화평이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인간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이 팬데믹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지쳐있고 눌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각을 바꿔서 이 위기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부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가는 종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위해서 시간 함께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오미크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의 그 손길 아래서 종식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회복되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함께 합심하여 이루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두 손 다 들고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화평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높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이 가운데 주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맡겨주셨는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이었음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비드 상황 가운데서 이 팬데믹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지쳐있고 눌려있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연약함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낙심하고 쓰러져 있는 우리 성도들 다시 화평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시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를 다시 한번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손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을 향하여 눈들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의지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평안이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 안에 위로가 되어 주시옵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나보다 남보다 낮게 여기는 믿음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이 팬데믹 상황이 주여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창조의 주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모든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를 연약한 우리의 부족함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시고 아버지 일으켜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화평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의 관계를 화평케 하시고 우리 안에 평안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처럼 낭망하고 좌절하고 뒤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지 아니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강하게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와 주님의 말씀에 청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된다고 할 때, 위기라고 할 때, 절망이라고 할 때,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화평이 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일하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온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지치고 낭망하고 쓰러져 있는데, 아버지 눈물 짓고 있는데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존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낭망하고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하나님, 오미크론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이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오미크론, 이 팬데믹 상황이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주님을 앙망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교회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